예, 안녕하세요. 저는 최헌주 선교사입니다. GMS 파송 인도 선교사이고요. 지금은 인도 비거주 사역과 함께 국내에서 위디 선교회에서 국내 이주민 사역을 동역하고 있습니다. 인도에서는 서로 만날 때 나마스테라고 인사를 합니다. 산스크리트어로 당신에게 절합니다 라는 뜻인데요. 힌두 문화에서 종교적인 의미를 보면 내 안에 깃든 신이 당신 안에 깃든 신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비록 뒤틀리고 왜곡되어 있을지라도 이들의 힌두 문화 안에 또 인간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형상을 인식하는 한 줄기 빛이 내재되어 있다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한 번은 저희가 성탄절을 앞두고 인도인 현지 가정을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또 선물을 나누기 위해서 방문했었는데요. 저희 앞에 이런 콜라 한 잔, 독특한 향의 인도 콜라 한 잔과 그리고 삶은 달걀 두 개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때 그들에게 무언가를 나누기 위해서 찾아갔던 그 교만한 마음이 한없이 낮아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선교는 우리가 환대하기 이전에 먼저 그들의 음식을 함께 먹고 그들의 환대를 받아들이는 데서부터 시작이 된다고 믿습니다. 그랬을 때 그들의 마음이 열리고 그들 또한 우리가 전하는 복음의 환대를 받아들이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인도에서는 날마다 힌두 사제들이 가게를 돌면서 힌두 의식을 거행합니다. 한 번은 제가 동네에 있는 미용실에 머리를 자르러 갔는데요. 때마침 힌두 사제 한 명이 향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청년을 봤더니 20대 초반 정도 되어 보이는 아주 앳된 그런 얼굴의 청년이었습니다. 눈이 마주쳤을 때 제가 미소를 지어 보였더니 미소로 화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미소가 정말 순박하기 그지없는 그런 미소였습니다. 그 순간에 그 영혼을 향한 알 수 없는 마음이 제 안에 부어졌습니다. 마치 내 자녀이라도 한 것처럼 안쓰럽고 또 사랑스러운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그 청년의 미소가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 미소 안에는 비록 희미할지라도 이마고 데이, 하나님의 형상이 서려 있었습니다.
부디 이 청년이 참된 진리를 깨달아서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이 회복되기를 원하는 그런 간절한 기도가 솟구쳤습니다. 그날 제 안에 무언가가 달라졌습니다. 그 이전까지 제가 만났던 힌두 사제들은 사탄에 사로잡힌 이들이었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대적해야 할 대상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하나님께서는 비록 깨어졌을지라도 그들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대적하고 저주할 대상이 아니라 축복하고 또 환대할 대상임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선교는 물론 영적 전쟁입니다. 인도와 같은 선교지에서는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능력 대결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많은 힌두인들은 그들이 신앙을 갖게 되는 과정에서 기적이나 또 치유를 통해서 주님께 나아옵니다. 하지만 능력 대결은 진리 대결로 이어져야 하고 또 진리 대결은 결국 사랑 대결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한 영혼이 진실로 변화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능력으로 아무리 놀라운 진리로 그들을 굴복시킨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사랑을 보여주지 못하면 그 선교는 결국 기독교로 세상을 정복하려는 제국주의 선교가 되고 맙니다. 영국이 인도 식민 지배를 마치고 떠날 때 간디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당신들이 만든 예수는 가져가고 성경 속의 예수는 두고 가십시오. 비록 영국이 기독교 국가였지만 힌두교인들에게 그리스도의 형상을 심어주는 데는, 나타내 보여주는 데는 실패했던 것입니다. 어쩌면 한국 선교도 이러한 잘못된 서구 선교를 답습하기가 참 쉬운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인도를 방문하는 단기팀을 보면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신들이 열심히 준비한 것을 가지고 와서 멋지게 공연하고 돌아가는 그런 팀입니다. 반면에 오기 전에 현장의 필요를 물어보고 현장에 정말 필요한 것들을 가지고 와서 사역하고 돌아가는 팀들 또한 있습니다. 참된 환대란 일방적으로 내가 주고 싶은 것을 주고 뿌듯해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들의 입장에서, 그들의 관점에서 그들의 필요를 채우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희 부부는 2006년부터 인도에서 사역을 해오다가 비자 연장이 거절되어서 장기 거주가 불가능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 인도하심을 구할 때 저희 부부에게 새로운 꿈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국내 이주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다민족 또 다문화 사역의 꿈이었습니다. 저희가 국내 이주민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게 된 구절이 바로 신명기 10장 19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에서 나그네 되었습니다. 이 말씀이 이렇게 들려졌습니다. 너희는 국내 이주민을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인도에서 이주민 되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단기 선교와 또 선교 훈련을 포함하면 약 20년 정도 해외에서 이주민 사역을, 이주민으로 삶을 살아왔었습니다. 그 중에 16년을 인도에서 살았는데요. 인도의 출입국장은 지옥문으로 불려집니다. 정말 수많은 시간 동안 그 앞에서 가슴 졸였던 적도 있었고 눈물 흘렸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그때도 콜카타에 들어와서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입국 심사대 앞에 섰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입국장 직원이 너무나도 빨리 도장을 찍어주고 그리고 나서 제 얼굴을 쳐다보면서 환하게 웃으면서 Welcome to Kolkata 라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인도 살면서 처음 들어본 말이었습니다. 그날 저는 야곱이 형 에서를 만나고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것 같다고 했던 그 심정이 이해가 되었습니다. 지금 한국 땅에는요, 수많은 이주민들이 거주하고 있는데 해외 선교사들이 해외에서 겪는 어려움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많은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의사소통, 문화적 차이, 비자와 체류의 문제, 차별과 인권 침해, 또 무엇보다 고향을 떠난 정서적 외로움과 영적인 공허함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따뜻한 눈길과 바로 말 한마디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환대는 바로 우리의 눈길에서 시작됩니다. 사실 우리는 모두 나그네요, 또 이주민입니다. 우리는 모두 바벨탑 사건 이후에 전 세계로 흩어진 이주민들의 후손입니다. 또 더 거슬러 올라가면 인류의 시조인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비자발적으로 추방당한 이주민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환대는 우리 모두가 동일한 사람임을 깨닫는 것에서 시작된다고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을 품은 이주민임을 아는 데서 환대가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우리가 한국교회와 또 성도들에게 이주민을 바라보는 새로운 눈을 열어주는 것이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먼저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날마다 학교 가면 만나는 그 다문화 아이들을 나와 다른 사람이 아닌 나와 같은 친구로, 이웃으로 대하는 그러한 것을 가르치는 것에서부터 우리의 이주민 사역이 시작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선교사들이 미전도 종족 가운데 나가서 합법적으로 비자를 받아 사역하기가 점점 어려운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인간의 눈으로 보면 참 암담한 상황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교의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그분의 섭리 가운데 새로운 선교의 시대를 열어가고 계신다고 믿습니다. 한국선교연구원에서 발표한 2021년 말 기준에 따르면 임시귀국 장기 선교사가 2,707명입니다. 그 중에서 비자 거절과 추방으로 귀국한 분들이 446명이고요. 하지만 국내 이주민 사역으로 전환한 선교사 수는 67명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귀국 선교사님들이야말로 이주민 사역을 위한 소중한 자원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무엇보다 본인이 이주민으로 살아본 그 경험을 통해서 이주민들의 심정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 언어와 타문화를 이해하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선교 현지의 사역자들, 선교사들, 교회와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또 더 효과적인 역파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귀국 선교사의 이주민 사역 전환은 개인의 결단만으로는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파송교회의 이해와 지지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교단 차원의 정책과 이해가 있다고 하더라도 파송교회의 이해가 없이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 가운데서 후원과 파송이 끊어지는 그런 경우들이 비일비재합니다.
그래서 이주민 선교에 있어서 정말 한국교회 성도들, 특히 목회자들의 인식 전환이 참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요즘 어딜 가나 선교적 삶, 선교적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 곁을 찾아온 그 이주민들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라보고 환대하는 삶이야말로, 그러한 삶의 방식이야말로 선교적 삶이라고 믿습니다. 그러한 선교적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모인 공동체가 바로 선교적 공동체라고, 선교적 교회라고 저는 믿습니다. 한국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환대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한국의 모든 교회가 환대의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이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고 또 이주민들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이 회복되는 일들이 우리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